요셉 나중에 얘기해요. 형들이 찾아왔을 때 형들에게 나를 팔았다고 해서 염려하지 마소서. 나를 이곳에 보낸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설명을 하는 거죠. 그 요셉에게 있어서는요, 고난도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거예요. 그의 삶에 이루어진 안 좋은 일, 어려운 일이 모든 것들 통합적으로 바라봤을 때 하나님이 자신의 삶의 주인이다라고 하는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은요, 해석이 가장 중요합니다. 해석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물론 당연히 진실도 중요하고 이루어진 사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사건이 이루어진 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느냐를 생각할 때 제일 중요한 건 해석이에요. 해석을 할 때 요셉은 언제나 이거예요. 그가 믿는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에요. 이게 요셉의 삶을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모범으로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지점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뭐냐 하면은 감사를 채굴하는 믿음이에요. 감사를 감사하기 위해서 캐내는 거예요. 땅을 파들어가고 막 드릴로 뚫고 쫙 들어가가지고 하나님 중심으로 선한 방향으로 이해하고 납득하고자 하는 거룩한 수고를 감당한 거죠. 이게 요셉이 애굽에서 만들어낸 그의 성품, 믿음의 성품이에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어가 되시고 나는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가는 거룩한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